니콜라 니콜라 니콜이. 어, 벌써 더러워졌어. 이게 말랑말랑한 걸 보여주고 싶은데. 어. 한 사카모토 페이지에 나오는 얘야 이름. 초코. 어, 미안. <laughs> 카드만 보면 돼.
내 무릎 책상 된 거 개웃기네.
어?
어?
하나만 더 할까? 하나만 더 하고 올게. 무조건 여기서라도 니기. 어? 기운이 안 좋은데.
아, 느낌, 느낌 진짜 구리네. <laughs> 어.
아!
내가 가지고 싶다 했던 거.
Very very 속상스. 아니, 속상하진 않아. 여기야. 아, 이게 나왔어야 했는데. 그치, 철미야.
얘도 괜찮은데.
음. 그러니까 닉이었으면 했어. 물론 나는 주토피아 모두를 사랑해. 다만, 어? 뭐야 이거.
앞에 끼워놓고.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장면 아니?
그니까. 근데 아니, 괜찮아. 별로 뜯을 거 없어. 자, 선물.
근데 나 이거 좀 마음에 들긴 해.
까지야.
옆에 그 <laughs> 호랑이가 너무 응.
몸짱호랑이.
<laughs> 락앤롤이 아니라 프록앤롤인데 프록이 뭔 뜻이야? 플록? 프록앤롤. 우 김종국 닮았다. 주디부터 뜯어볼게. 주인공이니까.
한 개씩만 뜯을까 우리?
혹시 모르니까. 혹시 그렇지.
주토피아 개봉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그렇지, 혹시 얘네가 어, 그렇지. 한 개씩만 뜯어야지. 아, 예쁘다 주디. 남자친구 될 것 같으면 좋았을 텐데. 왜? 어떡해.
귀여워, 귀여워.
귀엽긴 해. 진짜 사이즈 봐. 미친 거 아니? 혹시 모르니까 이 둘은 안 뜯겠습니다.
믿으면 안 돼. <laughs>
혹시 모르잖아. 끝.
그거 온 건데 그거는.
이거 우리 백화점에서.
음, 백화점에서 럭키 박스 몇십 개 있는 거.
응. 이거 사진 한번 찍어줄래? 아니, 이걸로 지금 여기 위에서 눌러주면 돼.
귀여워. 찍혔냐? 응.
됐어. 고세 일 그램 쪘어.
쪘어?
어.
이거 이거 바닥 때문일걸? 얘가 평평하지 않아서.
아, 뭐 그럴 수 있다. 해볼게. 뭐부터 해볼까? 구십육 그램부터 해볼까? 구십육 그램이면은 애매한 숫자이기 때문에 일단 얘네 셋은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모르겠다. 일단 해봐라.
제발, 제발 닉. 아니, 오늘 꿈을 꿨다니까. 꿈에서 푸지 B상 두 개와 A상 하나를 뽑았다고. 응?
어?
아, 누군데? 뜯어보자 일단. 누구냐고. 나 그럼 일단 닉은 없어 나한테.
아니, 제, 뭐, 더 무거운 게 닉일 수도.
어, 이 불편 없네.
발판 들고 있어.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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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옆에 적혀있어. 얘가 제발 플래시여야 되는데. 아, 쟤일 것 같아.
비슷비슷하구만 다.
아니야, 무게가 얘네가 무거워 보이잖아. 근데 얘일 것 같아. 아, 제발.
누구? 아, 저, 저, 저 들고 있는.
저, 어, 들소.
이거?
될 것 같아. 어, 노란색이다. 발판이.
클라우저?
어, 클라우저!
클로저가 어딨노? 아, 야.
여기, 예. 제발 닉 나와야 돼. 무조건, 잠깐만, 잠깐만.
바로 뜯어보.
무조건 닉이어야 돼.
클로저 무겁, 무겁나?
클라우저 무겁지.
무겁네.
이제 돼지야. 아니, 그니까,
아니, 표범, 표범.
어, 그러네.
치타. 날쌘돌이 치타인데, 봐봐. 무겁네. 봐봐. 얘는 백팔 그램인데.
백팔.
오십팔. 봐봐. 얘, 듣는데 얘가 훨씬 무거웠다니까.
야, 배네?
그니까.
가벼운 애, 제일 가벼운 애를 뜯어보자.
내 생각에 주디. 아니면 푸르푸르.
제발 주디.
아니면 니블스 얘일 수도 있음.
제발 주디.
푸르푸르. 주디가 어딨노? 제일 끝에 가.
왜 이렇게 이상하게
여기, 여기를 뜯으면 돼. 여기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펑 이렇게 뜯으면 돼.
제일 끝이가. 야가 주디야? 아닌데, 야는.
아니, 쟤를 뜯, 여기를 이렇게 뜯으라고.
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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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어!
토끼.
게리다. 뱀이다.
게리 왜 이렇게 가벼워? 위에가 없어서 그런가?
얘야.
아, 닉, 닉.
아, 닉이랑 주디 한 마리는 맞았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아, 근데 멋있긴 하다. 좀 안 맞아. 닉은 몇 그램이야?
주디, 니.
아니, 어, 얘 삼십칠 그램임.
이거 구십이다?
진짜 작네.
아! 가젤.
이럴 순 없다, 야.
아니, 이렇게 하면 풀박했지.
대박이네.
풀박스.
풀.
가젤씨 왜 이렇게 가벼워요?
아, 근데 진짜 가벼운 건데. 야, 이런 거 들었어.
<laughs>
그거 다 들어있어.
이게 제일 무겁겠다. 가젤보다 더 무겁겠다.
야, 제일 가깝네.
가젤 이십팔 그램임.
제가 제일, 제일 가깝네.
가젤 이십팔.
저런 것.
게리 삼십칠. 모르는 사람 오십이.
백. <laughs>
백팔. 아,
제일 밑에 거 다 놨구나. 둘, 셋.
이거 아니야.
<laughs> 들렸어, 이거?
드디어 뜯었다. I love you. 어. 음, 달려있는 거구나. 아, 주토피아 다시 보고 싶네.
크기가 다르다. 비닐 크기가.
주디가 더 큰 거 아니야? 귀 때문에.
아니야. 어, 이게 더 길고, 얘는 넓고. 뭐하냐? 이건 뭔데?
그래, 이거 뺐어. 얘가 무겁거든.
또, 저거, 저거 똑같은 거야? 또 사시야?
응.
또 똑같은 나오면 어떡하지?
어, 잠깐, 백오십칠? 익, 익숙한 숫자인데 되게. 백오는 없었어.
백오? 응? 억수로 가벼운데.
잠깐만.
팔.
그니까.
이런.
잠깐만. 백오십칠 뭐지? 이건가?
응.
이게 뭐였어?
오십칠이 뭔, 뭐였는데?
팔십일.
뭔지도 안,
일단 얘부터 뜯어볼까?
어느 건지 모르잖아.
얘가 백, 몰라. 여기 좀 봐봐. 가운데 좀 봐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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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바뀔 수도 있잖아.
왜 통이 안 뜯겨?
됐다!
닉이야?
됐다!
됐어.
됐어.
원래, 원래 백오십칠이었어. 야는 누구였어?
아니, 이건 백오십칠이야. 백오십칠이 클로하우저였어.
자, 얘 바로 뜯을게.
블루하우스.
어? 아, 마음 편하다.
칠십, 칠십팔 이거 이거.
언니야 뭐 할 건데, 근데?
나 얘가 하고 싶었는데.
나, 나도 저거 하고 싶었지.
나 이거 말고 이거 두 개 하고
저는 얼만데? 구십 얼마였나?
그럼 그거 두 개 해.
싶었는데.
구십이었나?
이건 구십. 잠깐만. 재보자. 팔십. 얘 제일 가벼운 거. 얘가 가젤이었거든.
아니, 저거, 저거는, 저게 얼마라고? 닉, 닉, 닉.
이게 백 그램쯤 됐어.
백삼?
어, 한 백삼, 백 그램쯤 됐어. 이걸 통째로 이렇게 뜯으면 돼.
또 있다, 씨. 야가였나?
얘 뜯지 말자, 그럼.
그래, 뜯지 말자. 얘가 제발 플래시해야 되는데. 근데 클로하우즈는 아니었으면 좋겠고, 차라리 얘 아니면은 차라리 얘였으면 좋겠다. 제발 플래시. 플래시 비빌 거 없어?
어, 뭐 있겠지.
내가 비비자. 내가 플래시인데. 어, 잠깐만. 아, 클로하우저야.
어, 씨.
똑같은 거야?
응, 뜯지 말걸. 몸무게 똑같나봐, 진짜.
블루하우스.
어.
예쁘다. 너무 무게가 비슷하다 했어.
응, 어떻게 이렇게
야랑 야랑.
응, 그니까.
주지?
그들도 모르겠지, 물론.
너, 네가 이거 있는지 어떻게 알아?
응.
어? 아, 아, 이렇게.
그래도 정말 다행이야.
어디가 앞, 앞이, 앞으로 꽂지?
보통 팝마트 글씨가 뒤에요.
뒤에요?
그 구멍 한 개밖에 없는데.
게리랑 클, 클로하우저는 어떻게 잘 구해보야겠다.
클로하우스가.
미개봉 교환. 크림에 팔까? 크림에. 음, 잘 왔어.
교환.
팔던지 교환 구하 일단.
뭐 해봐야지. 아, 이거 이걸 이쪽에 있네.
야, 안에도 주디가.
제발. 제발 주디 이길. 뜯는다.
음.
제발, 제발. 아, 안 뜯겨. 후. 와, 어떡해.
게리야?
어.
왜 박스 게리만 줘?
그니까, 어떡해.
게리 세 마리야.
게리 세 마리야, 지금.
알았어. 게리가 있어.